안녕하세요. 이 그림 어떠세요? 이 그림은 지금부터 무려 700여 년 전에 이탈리아의 시모네 마르티니가 그린 것인데 제목은 좀 깁니다. 성 마가레트와 성 안사누스와 수태고지가 제목입니다. 이 그림이 그려진 것은 1333년인데 그때 우리나라는 고려 말기이고요. 악명 높았던 충숙왕이 임금으로 있던 때입니다. 이 그림이 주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성경에도 자세히 있지만 어린 마리아에게 어느 날 갑자기 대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가브리엘은 아직 처녀인 마리아가 이제 곧 세상을 구원할 예수를 낳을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이 그림의 제목인 수태고지라는 것은 임신이라는 사실을 알려준다는 뜻이죠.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문을 연 마사초가 1401년에 태어났으니까 이 그림이 그려졌던 1333년에는 아직 아무도 당시에 힘이 있던 종교 가톨릭에 대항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교황과 종교의 서슬이 시퍼렇던 그런 중세의 절정기였죠. 그래서 이 그림도 엄격한 카톨릭의 규정을 따르고 있습니다. 가령 그림의 가운데를 보시면 왼쪽에 대천사 가브리엘이 있고 오른쪽에 마리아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여기서 제일 높은 사람이니까 오른쪽에 앉아있죠. 반대쪽에 대천사는 공손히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지금 대천사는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것은 라틴어로 쓰여져 있지만 은총이 가득한 이여 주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그림을 보시면 라틴어로 쓰여진 글이 대천사의 입에서부터 쭉 마리아의 왼쪽 귀까지 전달되고 있는 것을 마치 만화에서 보여주듯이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마리아의 자세입니다. 성경에서는 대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가 기쁨으로 순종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에서는 마리아가 몸을 뒤로 이렇게 기울이고 있고 왼손으로 옷깃을 여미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은 분명히 방어적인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마리아는 기껏해야 16, 17밖에 안 되었는 그러한 어린 소녀인데 이런 이야기를 듣고 움츠러들지 않는다면 그게 좀 더 이상했을 것 같습니다. 비록 표정은 근엄하지만 그래서 마리아의 모습은 인간적이기까지 합니다.
이 그림의 마리아는 우리에게 다른 성화나 그런 그림에서 보여지는 마리아보다 더 친근하게 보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14세기 이제 절정에 치닫고 있는 중세의 억압적인 사회에서 그 교회의 부탁을 받고 이 그림을 그린 마르티니는 그래도 마리아의 모습을 매우 인간적으로 그려줌으로써 전혀 다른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매우 재밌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중세 유럽에서 마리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마리아는 인간으로서는 가장 높은 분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를 그린다는 것은 가장 훌륭하고 가장 멋있고 가장 근엄하고 가장 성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그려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그림의 마리아를 보면 이 당시 사람들이 가장 멋있게 생각했던 사람들, 특히 여성들의 특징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옷을 볼까요? 마리아는 파란색과 붉은색의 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사실 가난한 마리아의 형편에 이런 고급 옷감이나 소매 금테를 두른 드레스는 아마 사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마리아는 마침 책을 읽고 있었던 것처럼 붉은색 커버에 책을 들고 있습니다. 아마도 대천사가 일을 마치고 떠나면 지금까지 읽었던 책을 다시 읽으려는 듯이 손가락을 책 가운데 넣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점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 이스라엘에 과연 종이책이 있었을까요? 종이는 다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만들어졌죠. 그래서 오랫동안 중국의 국가 기밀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밀이 그 아시아 바깥으로 나가게 된 것은 751년 당나라 군대가 탈라스 전투에서 패배함으로써 중국의 제지 기술자들이 중앙아시아의 사마르칸트로 끌려가게 됨으로써 이제 비로소 그러한 기술이 외국으로 이제 알려지게 된 것이죠. 이때 당나라 군대를 이끌었던 장군은 고구려의 유민이었던 고선지 장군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부터 1000년 전에는 이러한 종이책이 있을 수가 없겠죠. 종이책이 유럽에 전파되기 시작한 것은 751년 탈라스 전투 이후에도 100년 내지 200년 이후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태고지를 다룬 유럽의 많은 그림에서 마리아는 주로 이렇게 종이책을 들고 있는데, 아마도 마리아가 매우 학구적이고 또 똑똑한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설사 백보를 양보해서 당시에 책을 마리아가 구할 수 있었다 하더라도 과연 마리아가 그 책을 읽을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아주 귀족이거나 아주 부자가 아니면 여성이 글을 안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 일반 백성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주어지지 않았던 것이 인류의 보편적인 그러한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얼굴 한번 보시겠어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신비하고 성스러웠을 마리아의 얼굴을 어떻게 묘사할까 하는 것이 마르티니를 비롯한 많은 화가들의 그 고민이었겠죠. 그런데 이 얼굴을 보시면 이것은 전형적인 이탈리아 여성의 얼굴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히려 좀 친숙한 느낌이 드는데 자세히 보시면 가는 눈, 긴 코, 작은 입 이런 걸 보면 오히려 그 아시아 여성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조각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것은 경주에 있는 석굴암 11면 관세음 보살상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석굴암은 통일신라 시대인 8세기에 김대성이라는 분이 완성한 것입니다. 이 석굴암에 있는 그 불상들의 표정은 중국이나 일본과는 좀 다른 한국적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표정과 그러한 얼굴이 지금까지도 우리나라 그 부처님 얼굴에 그 표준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가는 눈, 긴 코, 작은 입, 그렇죠? 네, 14세기 이탈리아의 성모 얼굴과 8세기 신라의 관세음보살상 얼굴에는 도대체 왜 이러한 유사점이 있는 것일까요?
석굴암은 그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을 받은 인도 간다라 미술 양식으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헬레니즘 문화라는 것은 기원전 4세기에 알렉산더 대왕이 인도를 원정함으로써 동서양의 문화가 서로 섞인 그러한 문화가 만들어지게 됐는데 그것을 헬레니즘 문화라고 합니다. 이 문화가 동쪽으로는 중국을 거쳐 신라까지 왔고, 그러고 보니까 일본에는 헬레니즘 문화 흔적이 없네요. 서쪽으로는 서유럽까지 전파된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신비하고 가장 멋있는 마리아의 얼굴을 마르티니, 화가 마르티니는 아시아적인 얼굴로 그렸습니다. 그것은 당시에 그 이탈리아의 귀족은 물론 일반 시민들한테까지도 이러한 얼굴이 그 성모의 얼굴로서 받아들여지고 또 매우 그 선호되는 그러한 얼굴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러한 얼굴이 나중에 보면 그 한동안 나오다가 이제 점점점 르네상스 이후에는 이제 백인들의 얼굴로 바뀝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쩌면 이제 나중에 저희가 금관이나 혹은 다른 그 여러 가지 신라 유물을 가지고 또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신라와 서유럽 사이에 많은 그런 그 어떤 관계, 교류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아직 그러한 그 우리의 추측과 우리의 예상을 뒷받침할 만한 충분한 자료가 없습니다. 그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 14세기 그 이탈리아의 그 성모상 얼굴과 그리고 8세기 신라의 그 관세음보살상 얼굴 사이의 유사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